할렐루야. 오늘도 진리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지시길 축복합니다. 민수기 이십 장 이십일 절의 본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큰 길로만 지나가겠다는 이스라엘의 제안을 에돔 왕이 거절합니다. 길이 막힌다면 여러 이유가 있는데 영적 분별의 과정은 쉽지 않기에 다른 영상에서 면밀하게 살펴보겠고 네 가지의 경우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뜻인데 사람들이 악해서 막힐 수 있습니다. 그럴 땐 포기하지 말고 사람들이 변화하기를, 변화하기를 기다리든지 아니면 그들이 선한 사람으로 교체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나 만일 변화의 조짐이 보이지 않는다면 차선책, 대안책을 고려해야 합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제도 개혁의 의지를 유지하면서 말입니다. 둘째, 그 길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서 막힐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나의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속히 깨닫고 돌이켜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의 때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럴 땐 기다려야 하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중간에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의 기다림은 수동적으로 기다려야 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때가 속히 오도록 적극적인 행동을 하면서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끝으로 넷째, 내가 거룩하고 정결하지 않아서 그 길이 막혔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럴 땐 평소 나의 신앙, 신앙의 태도를 점검해 봐야 하고 돌아봐야 합니다. 왜 에돔 지역을 지나가게, 지나가지 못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여러 해석이 있을 수 있고 각 해석에 따른 교훈을 얻을 수 있을 텐데 저는 이 본문이 위치상 물이 없어서 불평하는 이스라엘 이야기 이후에 나오기에 네 번째로 언급한 것처럼 이스라엘이 거룩한 모습을 보이지 않아서 길이 막히지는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때로 어떠한 길이 잘 열리지 않는 이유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정결하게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서 성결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길이 열릴 것입니다.